이번 시간부터는 화물차를 구입하여 영업용 번호판을 부착한 후 부가세를 환급하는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단락에서 오늘이 첫 번째 날이니 오늘은 부가세가 무엇인가, 그리고 영업용 딜러가 어디까지 업무를 해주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나라에 내는 세금은 국세이고 지방자치단체에 내는 세금은 지방세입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는 국세이고 간접세입니다. 직접세는 조세 부담자와 납세 의무자가 동일인인 경우를 이야기하고, 간접세는 조세 부담자와 납세 의무자가 다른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가령 천백만 원짜리 차량을 구입한다고 하면 그 안에는 천만 원은 차값, 즉 물품대, 그리고 백만 원은 부가세, 합쳐서 천백만 원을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천백만 원을 받은, 어, 업체에서는 부가세로 백만 원을 세무서에 신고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개인이 사업자가 있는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일반 사업자를 만들 예정인 분 또는 일반 사업자를 가지고 있는 분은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고, 부가세 환급이 불가능한 사람은 간이 사업자를 만들 분 또는 사업자를 만들지 않을 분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신차를 구입하거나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일반 사업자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본 딜러에게 영업용 번호판을 구입하신 경우에는 원하는 차량에 영업용 넘버를 부착하는 것은 물론 세무서에 동행하여 사업자 등록증도 만들어 드리고, 또 부가세는 어떻게 환급하는가, 그리고 화물복지카드는 어떻게 발급받는가에 대한 설명까지 하는 것을 마무리 조건으로 합니다. 주소를 옮겼을 때 주사무소 변경은 어떻게 하는가, 또 차량의 노후화 등으로 대폐를 해야 할 때 어떤 식으로 대폐를 해야 하는가 등에 대한 설명을 평생 동안 해드린다고 하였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신차를 구입하였을 때 부가세를 환급하는 방법, 그리고 중고차를 구입하였을 때 부가세를 환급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